샤방. 박 누구냐? 누구? 박철민이. 오랜만에 들어보자. 자, 박철민이 샤방 샤방. 아, 내가 오늘 단단히 서비스 해준다. 진짜 이 노래. 다시 한번 박철민이 샤방 샤방. 대답서. 예. 안녕하세요. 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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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방. 아주 그냥 신경처럼 너희나 살다가도 매대적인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아름다운 그녀 모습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은 보일라이 몸매는 예술라이 아주 그냥 신경처럼 샤방샤방. 예. 샤방샤방 아주 그냥 신경처럼 모든 게 준비가 된 잘 나가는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눈이 부신 그녀 모습 너무나 오시시해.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은 보일라이 몸매는 미스라이 아주 그냥 신경처럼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은 보일라이 몸매는 스라이 아주 그냥 죽여쳐라 아주 그냥 죽여쳐라. 됐나? 이런 각설이 봤나? 니들이 봤냐고 봤냐고 봤냐고. 아, 내가 오늘 다 죽었어. 아, 씨발 죽겠네. 도대체 죽겠네. 더워서 미치겠네. 어? 야야, 저땡이 처음 보냐? 아, 솔직히 니들은 어머 세상에 어머 나는 이거 언제 나올까 싶으면 씨발놈 동네가 전부 멀뚱. 오늘 온 사람들은 딱 보니까 야 어짜고 물이 달라. 어머. 어서오세요. 잘해드릴게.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검사하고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괜찮아요. 불편하시면 검사부터 해요. 깔끔합니다. 깔끔해. 불편하면 정신 차려. 이 정신이 하나 없네. 검사해라 했더니 아이고 뒤에서 보니까 머리가 딱 이쁘더니 집 앞으로 보니 아, 뒤에서 보니까 그리 이쁘더만 앞으로 딱 봐본 게 씨발 노래하다 가사 까먹게 생겼네. 앉아 근데 박수 한번 쳐보시죠. <laughs> 언니야 웃자가 한 얘기야. 그치? 언니 너 하나 때문에 너 눈이 몇 개냐? 이 많은 눈이 너 때문에 즐겁고 입이 벌어지고 웃는 거야. 알았지? 다리 좀 오물러 쫙 벌리지 말고. 씨발 냄새가 해가지고 온다. 내가 다 그렇게 내가 가져와. 쫙 벌리지 말고 박수 한번 쳐보시오. 부처 선생이 슬슬 공연 갑니다. 3시간 동안 나 하려면 뒤지네. 그래서 야, 너 앵콜 나왔을게 노래 하나 더 할까? 정말로. 그러면 나오나 노래 한번 할게. 박수 한번 주세요. 이번에는 신나게 한번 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신 볼카도 아니고 신 노래. 자, 오빠 오빠 오라버니 어디가? 아우 오라버니 10세.
어디 가려고? <laughs> 자, 한번 가자. 지금부터 자, 우리 선생님, 자, 이거 실 노래다. 나훈아 꽃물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 노래 너무 좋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꽃물. 자, 이 꽃물이라는 것은 여러분 뜻을 알죠? 나훈아가 이 노래를 작사 작곡할 때, 나훈아가 작사 작곡입니다. 이 글을 쓸 때 자기 여성 상대로, 나훈아가 김지미하고 살았나요? 누구하고 살았죠? 김지미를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가 꽃물입니다. 몰랐죠? 예, 꽃물이라는 게 여러분들 꽃에서 나온 물이 아니고 그 시기에서 김지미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가 꽃물이요. 아, 참으로 여성은 아름다운 법. 나도 같은 여자지만 나는 내 거 보면 씹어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와, 너무. 여러분들 정말 정말 그래서 여성의 그 흐름은 정말 아름다운 법. 아시겠죠? 그래서 겨울이나 봄이나 여름이나 여성 몸에서는 항상 온천수가 콜콜콜콜콜 나오잖아요. 말귀를 못 알아듣네. 겨울이든 봄이든 여름이든 여자의 몸에서는 온천수가 매일같이 콜콜콜콜 얼마나. 그래서 자, 제가 여성의 그 아름다움을 제가 지금부터 한번 표현하겠습니다. 자, 나훈아가 부르던 꽃물 차려 천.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분홍빛이 곱디고 온 사랑의 꽃. 어서 내려오세요. 어서 손잡아주세요. 나는 힘든 남자예요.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아낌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이 랑치지 말아요. 아픔이 랑치지 말아요. 시절은 같은 말이 난 그의 친구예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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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저번에 주세요.
한번 쳐보래.
봄이 들었어요. 외로운 나의 가슴에 빨간 분홍빛 커피도 꿀사랑의 어서 내게로 오세요. 어서 손잡아주세요. 나는 힘든 남자예요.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아낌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이 락시 말아요. 아픔이 락시 말아요. 실제로 그 말이 나에게 친구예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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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지치는 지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리 같이. 자, 진도 아들랑부터 오늘은 내가 정말 서비스가 좋아. 오늘은 초장부터 내가 싹 확 잡아놓고 가려고.